어, 강정보, 야, 디아크가 저 멀리서 보이고, 어, 뭉게구름이 하늘을 뒤덮고, 우리 인생 또한 덧없는 또 뜬구름과 같다 하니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온의 눈이 어두워 살아가는 인생들이여, 한 번쯤은 뒤돌아보고 살아가 보면 어떨까요? 염주 하날 생애 번뇌, 염주 두월 사화세계 번뇌, 백팔염주 마디마디마다 님의 모습 담겼으니 업장참회 소멸바른 견성 성불 하옵소서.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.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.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. 옴 살바 모지 사다야 사바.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. 나 아미 아불 하 세 보살. 좋은 일 많이 하고 성불 하셔서 서방정토 극락세계 연화되어서 우리 다시 만납시다. 나무관세음보살.